안녕하세요, 올바름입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름입니다.
저희는 지금 여행을 떠나고 있는 중입니다.
아, 여행! 우리 어디 가요, 대표님?
전북 진안 코로, 코로나를 피해서 어, 청정지역으로 가고 있는 길인데
진안. 더.
더워?
네, 네, 좀, 좀 <laughs> 이게
네 옷이 덥다. 씨. 나는 하나도 안 더운데.
벗을까요?
제가 어제 사랑니를 왼쪽 위아래 다 뺐어요. 밤새 잠을 좀 못 잤어요. 아파서. 아, 이건 빼자. 잘리트 먹는 사람이 이가 안 좋으면.
이거 빼죠. 좋아해요?
홍삼 안, 안 먹어?
응, 좋아하세요?
어, 아, 좋아하고 안 좋아하고 모르겠어.
쭈빼기. 지금 배고프니까 아무것도 없어. 이 시국에는 어디 못 사 돌아다니니까 한적한 데 가고 싶어요.
집이 제일 좋아.
좋아?
좋아. 오늘 수요일이냐?
네, 수, 수요일에.
아, 벌써 수요일이야?
네.
칠 일째 집에 밖에 있어. 지금이랑 고기하고
좋아요.
만두하고. 어?
<gasps> 카메라, 카메라.
알았어? 핸드폰 찍어.
저도 핸드폰 봐야죠.
회냉면 하나랑 네. 비빔냉면 하나랑 만두 하나랑. 네.
맛은 어때요?
맛있어. 배고프니까 다 맛있어. 고맙습니다. 아, 이거 잡종인데 다리가 짧다. 귀엽다. 얼굴만 숨는다고 네 몸이 다 숨어지는 거 아니야. 아, 얘 순두부가 있었네. 곰탕, 곰탕도 있었어. 좀만 더 참을 걸 그랬나? 괜히 엽기층으로 배고프니까 다 맛있어. 우리가 지금 일을 보고 회사로 복귀하고 있는 길인데 갑자기 이런 말을 좀 하고 싶어졌어.
뭐, 뭐 어떤 말이요?
박람회장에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이거 언제부터 먹여요? 라는 엄마들이 질문이 가장 많아. 나를 다시 일어나. 이건 장윤정이 불러야 돼.
맞아.
들리나요 사랑아 우리 함께 노래합시다. 일주일만에. 이거 언제부터 먹여요? 라는 엄마들이 질문이 가장 많아. 아직 현미를 안 먹여봤는데 괜찮나요? 만약에
네.
졸린 눈에 눈코에 잠이 양, 양파 났는데 지금?
안 졸려요.